반비례, 저번 시간에 정비례 잘했죠? 반비례가 어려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비례랑 똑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국토순례 대장정에서 윤서가 하루 동안 걸어야 될 게 이십사 킬로미터래. 음. 근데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는다면 이십사 킬로미터를 걷는데 몇 시간이 걸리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시속이, 속력이 사, 거리가 이십사. 그러면 여섯 시간이 걸린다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걸 가지고 시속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몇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고 싶대. 다시 한번 문제에서 시속 x에 대해서 걸리는 시간 y가 궁금하대. 그러니까 x, y를 뭘로 뒀느냐에 따라서 이 식은 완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이십사 킬로미터를 시속 x로 걸었을 때는 y 시간이 걸린다. 이걸 차근차근 한번 해보면 일단 시속이 일이면, 시속이 일 킬로미터 per hour라면 시간은, 시간은 얘들아 뭐라고? 속력분의 거리예요. 그러면 속력이 지금 일이라고 했으면, 속력이 일이라고 했으면 거리가 얼마라고 지금? 이십사잖아. 그러면 시간은 이십사가 걸리겠죠. 그쵸? 이번에는 변수 x가 이일 때를 봅시다. 시속이 이일 때. 시속이 이일 때는 속력이 이인데 지금 거리는 이십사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시간이 열두 시간이 걸릴 거예요. 또 이번에는 얘 해볼까요? 속력이 사일 때. 그러면 속력은 사, 거리가 이십사니까 시간은 여섯 시간이 걸리겠죠. 지금 이 표를 한번 쭉 봤더니 얘들아, x의 값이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되고 네 배가 될 때 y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되고 삼분의 일이 되고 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지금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 변함에 따라서 y의 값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로 변할 때 이때 y는 x에 반비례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반비례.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구했던 얘를 일반적인 식으로 나타내자면 이게 성립해요. y는 x분의 이십사. 이게 처음에는 헷갈리지만 얘로 보면 가능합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건 x랑 y랑 곱했을 때 항상 얼마야? 이십사지. 어, x랑 y랑 곱하면 항상 이십사야. 이 식까지는 여러분들이 쓰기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엑스와이는 이십사라고 쓰는데 우리가 보통 y는 하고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양변을 어떻게 해야 돼? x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x로 나눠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반비례의 일반적인 공식입니다. 그래서 반비례의 식은 우리가 정비례는 뭐였지? y는 에이엑스였죠. a가 영이 아니었고 반비례는 y는 a분, 아이고, 에휴, 큰일 날 뻔했어. y는 x분의 a입니다. a가 영이 아니고 조심하세요. a분의 x가 아니라 x분의 a예요. 이거 헷갈리면 엑스와이는 a 요 꼴만 생각하고 곱한 게 같은 숫자잖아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y는 하고 쓰면 양변을 x로 나눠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어떤 게 반비례인지 한번 볼게요. 휘발유가 가득 찬 유조차에서 관 한 개를 이용해서 휘발유를 모두 빼내는데 십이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관 X개를 이용하여 휘발유를 모두 빼내는데 걸리는 시간이 Y분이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이럴 때 일단 대입을 해보고 봅시다. 일단 한 개를 이용해서 모두 빼내는데 십이 분이 걸렸대요. 그러면 두 개를 이용해서 빼냈으면 몇 분이 걸릴까요? 관이 두 개면 육 분만 걸리겠죠. 관이 세 개면 총 몇 분 걸려요? 사 분만 걸리겠죠. 어? 이 다음부터는 생각 안 해봐도 이거 뭐야? 두 개 곱한 게 같은 값인 무슨 비례? 반비례네. 그러면 두 개 곱한 값이 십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삼, 이, 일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반비례 관계식을 적어라. 그러면 이렇게 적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적자고? 앞으로 y는 하고 쓴다고. 그럼 양변을 x로 나눠서 y는 x분의 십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반비례의 식이에요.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거야. 반비례 그래프 그리는 것도 정비례 그래프 그렸던 것처럼 해보자. Y는 x분의 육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그때의 y값은 일 콤마 육이니까 육이죠. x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그때의 y값은 얼마예요? 이가 되네요. 그럼 삼 콤마 이 찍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x자리에 육을 대입하면 그때의 y값은 일이네요. 그럼 얘는 육 콤마 일 찍으면 될 거고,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 x자리에 좀 한번 지울까? 삼을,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x자리에 마이너스 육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각각 순서쌍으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x좌표, y좌표를 각각. 자, 볼게요. 한 개씩. 얘부터 일 콤마 육 찍을게요. 일 콤마 육, 그 다음에 삼 콤마 이 이렇게, 그 다음에 육 콤마 일, 육 콤마 일 이렇게 찍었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 찍어볼까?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 여기, 그 다음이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 찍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콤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콤마 마이너스 일 여기 찍고. 근데 이거 선생님 조금 귀찮아서 안 하고 싶어졌는데 얘네들을 점의 좌표를 또 다 찍어야 되거든. 사실 더 촘촘하게 찍는 게 우리 목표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삼이죠. x자리에 이 넣으면 y는 삼이죠. x자리에 사 넣으면 y는 약분해서 이분의 삼이죠. x자리에 오 넣으면 오분의 육, x자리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잖아. 이것도 점을 각각 찍으면 찍어주마. 이, 삼 찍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찍, 찍고요. 사, 이거 일 점 오가 되겠죠? 일 점 오 찍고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점 오 찍고요. 오, 오분의 육, 그럼 오, 오분의 육은 일보다 조금 더 큰 되겠죠? 여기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분의 육은 마이너스 요쯤 되겠죠? 이거를 어? 뭔가 잘못됨을 직감했는데 여기였어 얘들아. 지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점 오 여기가 여기쯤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이거를 다다다다다다다 연결해서 찍으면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와요. 그래서 그래프가 마치 하나의 쌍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y는 x분의 육 그래프는 이것만 그리면 안 되고요. 이 두 개를 다 그려줘야 돼요. 자, 그래서 반비례 그래프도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y는 x분의 이 그래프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다. 원점을 지난다, 안 지난다? 안 지난다. 직선이다, 곡선이다? 곡선이다. 오케이? 자, a가 영보다 클 때 아까 어떻게 생겼었어, 얘들아? 일, 삼, 사 분면 지났지. 근데 정비례 그래프도 a가 영보다 클 때가 일, 삼, 사 분면 지났네? 어, 이거 공통적이네. 그치? 자, 반비례 그래프. 아까 아, 정비례 그래프인데 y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이, 사, 사 분면 지났지? 음, 반비례도 똑같이 이, 사, 사 분면 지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특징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 그래프 그리라고 하면 대충 내가 제일 편한 거, 여기는 그냥 x자리 일 넣자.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지 하나 찍고, 그 다음 그냥 사를 넣는 거야. 편하게. 그러면 사, 그때 이 y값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마이너스 일 여기 찍고, 그러면 아 이렇게 그 밑쪽에도 대칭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러면 그래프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여러분 하면 끝나요. 네, 고생했습니다.